아니, 초코쉘에 요거트 한 3인분에 과일 한두 개 넣고 2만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아정 한번 드셔보셨어요? 참고로 제가 얼마 전에 <laughs> 제 친한 형님이랑 저녁을 먹었는데 요아정 얘기를 하니까 요아정이 뭔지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분명히 요아정이 뭔지 요 뭐라고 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그럼 빨리 네이버에서 요아정 검색해서 이게 뭔지부터 공부를 <laughs> 하셔야 됩니다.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인데, 작년에 제가 9월달 생일에 회사 선배한테 기프티콘 선물을 받았습니다. 쿠폰 2만원짜리를 받았는데 그걸 안 쓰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백수니까 간만에 한번 요아정이나 먹어볼까? 이렇게 해서 한 거죠. 요즘에 쿠폰이 좀 많이 남아있어서 2만원짜리를 받으면 저는 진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면은 보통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도 2만원짜리 기프티콘 받으면 와, 파인트보다 더 큰 거 먹을 수 있잖아요. 와, 이거 진짜 개꿀이다. 이거 신나게 내가 막 먹고 싶은 거 벌꿀 토핑에다가 과일 몇 개 더 섞어가지고 한번 꽉 채워 먹어보자 했는데 딱 갔죠. 가서 한번 갔는데 퇴짜 맞고 일단 돌아왔습니다. 그 카톡 기프티콘이 사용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매장에서 거기 일하시는 분이 다 알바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돌아왔습니다. 돌아오고 제 친구가 요아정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화했죠. 야, 이거 기프티콘 어떻게 써야 되냐 이러니까 요아정 자체 어플리케이션을 다운을 받고 거기서 쓸 수 있다. 뭐 배달비 좀 나온다 하더라도 어차피 2만원 쓸 거니까 결제를 했습니다. 근데 요거트 맨 처음에 요거트를 고르고 몇 개 안 골랐는데 2만원이 넘어. <laughs> 그래서 너무 황당해서 일단 시켰죠. 그냥 과일 한 2개 정도, 키위랑 파인애플 뭐 이런 거 넣고 과일 하나당 한 4,000원 넘더라고요. 조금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뭐 초코쉘이랑 벌꿀 같은 경우는 벌꿀이 진짜 그 벌꿀 집 있잖아요. 옛날에 벌꿀 아이스크림에 들어가는 거. 그거 근데 제가 좀 싫어해요. 먹으면은 질겅질겅 약간 껌 씹는 느낌이라서 그냥 일반 벌꿀 토핑 1,000원짜리로 바꾸고 그렇게 했는데도 뭐 그래놀라 몇 개 추가하고 이렇게 했는데 2만원이 훌쩍 넘어간다. 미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 친구한테 얘기했죠. 야, 이거를 사 먹는 사람이 있단 말이요? 하니까 많대요. 그리고 심지어 매장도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 요아정을 따라해서 요거트 월드 이런 것들 지금 후발주자들도 많이 생기고 있다. 근데 이렇게 뭐 저처럼 잘 안 나가는 사람들은 이런 게 잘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죠. 야, 이거 대체 왜 먹어? 하니까 MZ 세대들, 나도 MZ긴 한데 MZ 세대들 뭐 10대, 20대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 30대들은 많이 먹는지 모르겠는데 학생들이나 그 다음에 데이트할 때 이렇게 좀 많이 먹는데요. 그러니까 마라탕, 탕후루를 이어서 지금 작년에 한창 요아정이 유행을 했었고 아직까지도 장사가 잘 되는데, 이런 그 요거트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는 창업하기도 좀 쉽단 말이죠. 음식 만드는 것도 엄청 쉬워요. 그래서 친구랑 홍대점으로 한번 갔었는데 거기도 그냥 완전 배달 전문으로 해서 그래서 야, 이거 관리하는 사람도 없고 장사 이렇게 잘 되나 싶었죠. 근데 실제로 그 매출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제가 제 친구 이야기를 좀 혼합을 해서 이 홈페이지에 매장 관련된 뭐 개설 비용이나 이런 것들 잠깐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건강한 디저트라는 컨셉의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은 배달 요거트 업계와 오프라인 요거트 시장까지 점유율을 높여가며 국내 디저트 프랜차이즈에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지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뭐 이디야나 스타벅스 카페 같은 경우는 최대한 역에 좀 가까운 거리, 상권이 좀 활성화된 데나 이런 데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요아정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역 붙은 데가 잘 없어요. 좀 멀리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달 위주로 아마 하겠죠. 딱 봤을 때 메뉴 만드는 게 진짜 쉽잖아요. 그냥 샐러드 가게에서 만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주문 들어오면 그거에 맞게 아이스크림 한번 이거 딱 내리고 과일 몇 번 때려 박으면 끝이에요. 그냥. 개설 비용을 보면은 뭐 가맹비 550, 교육비, 로열티, 보증금, 간판비 이것저것 다 합쳐서 인테리어나 뭐 공사비 이런 것들이 나오진 않는데 기본적으로 뭐 카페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지 않나. 그리고 기기 중에서 제일 비싼 게 아무래도 요거트를 내릴 수 있는 기계인데 그 기계 자체도 이게 한 구짜리가 있냐 뭐 두 구나 세 구짜리가 있는지에 따라 다르대요. 그래서 뭐 1,000만 원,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기계가 제일 비싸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뭐 크게 재료비나 이런 것들은 어차피 뭐 본사에서 받거나 아니면은 과일 같은 경우는 사입으로 해서 아마 받겠죠. 따로 본인이 아는데 거래를 해서 저렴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남는 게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회전율도 이게 엄청 말이 안 되게 좋죠. 전국 매장이 지금 600여 개를 돌파를 한 상태고 겨울에 제가 매출을 물어봤어요. 야, 이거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면은 배스킨라빈스처럼 겨울에는 장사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여름에 한철 장사만 하는 거 아니냐 물어봤는데 겨울에도 심지어 잘 됐다고 해요. 근데 날씨가 이제 만약에 봄이나 더 풀리고 여름이 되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번다. 실제 점주님들 중에서 지금 매장을 2개 낸 사람도 있고 뭐 3개씩 확장을 하거나 차도 뭐 외제차를 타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한대요. 뭐 물론 어느 정도의 노동의 가치가 있기는 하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꿀이다. 그런 요식업 관련해서는 이제 불도 다뤄야 되고 뜨거운 기름이나 튀김 종류 음식 이런 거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잖아요. 알바생 같은 경우도 기름에 쪄들어 있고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게 얼마나 깔끔해요. 그래서 역시나 이런 것들은 초창기 때 들어간 사람들이 괜찮다. 근데 지금 만약에 한다 하면은 약간 위험성이 있긴 하죠. 이미 매장들도 많이 생겼고 후발주자들 업체들도 많이 생겼기 때문에 현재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런 것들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그런 거죠. 만약에 우리가 뭐 회사를 다니거나 일반 30, 40대 본인들이 하는 업무만 집중을 하면 아니 이거 누가 먹어. 심지어 저도 탕후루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아직까지. 마라탕도 엄청 옛날에 한두 번 먹어보고 대림동에서 한 번 먹다가 와 이거 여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도망갔는데 요아정을 그래도 나온 지 1년 넘었잖아요. 이번에 처음 내 돈으로 준 게 아니고 그것도 기프티콘으로 먹어봤는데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과일 조합이나 이제 꿀 조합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예 메뉴 중에서 보면은 뭐 연예인이 고른 메뉴라거나 이달의 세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아예 세트 메뉴로 조합이 다 되어 있는 메뉴가 있는데 뭐 그런 걸로 먹어도 되고 본인 취향에 맞춰서 먹어도 된다. 하지만 개비싸다. 너무 비싸요. 아니 우리가 그 사면은 어차피 양은 정해져 있잖아요. 이 그릇 자체의 양은 정해져 있는데 토핑을 내가 아무리 많이 때려박아 넣어도 정말 조금씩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단가가 이게 막 3,000원, 4,000원이야. 뭐 하나 추가할 때마다 엄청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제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시켜 먹는데 제일 가성비 좋은 꿀조합으로 먹는다고 하면은 벌꿀집 하지 말고 <laughs> 그냥 일반 벌꿀 시럽, 그 다음에 초코쉘, 그래놀라, 과일 하나 정도, 딱 그렇게만 하면은 요거트 아이스크림까지 포함해서 15,000원대 정도로 먹을 수 있는데 차라리 저는 그냥 치킨 먹겠습니다. 나중에 뭐 한번 갈 일 있으면 요아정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거 내 돈 주고 <laughs> 아까워서 저는 못 먹겠는데 이게 한번 또 나름 어떻게 보면 그 요거트 자체는 건강에 뭐 나쁘진 않잖아요. 뭐 다른 위에 올라가는 토핑들 중에서 좀 몸에 안 좋은 것들이 있어서 그렇지, 건강하게 만약에 진짜 뭐 딸기나 블루베리 이런 것도 올라갈 거야 아마. 사투리가 좀 나오네. 블루베리를 넣거나 아니면 뭐 바나나라든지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걸로 넣으면은 뭐 건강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와 이거를 뭐 2만원 넘게 해서 먹는 사람이 있나 싶었는데 실제로는 장사가 어마무시하게 잘 되고 있다. 물론 잘 안 되는 것들도 있긴 하지만 잘 나가는 데는 매출이 장난이 아닙니다. 근데 과연 이것도 한철로 반짝 끝나고 또 폐업이 많이 진행될지 아니면 꾸준하게 이어갈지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프랜차이즈 새로 생긴다고 해도 뭐 5년 이상 10년 이렇게 오래 할 수 있는 데가 잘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한다, 사업을 한다 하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체력적으로나 뭐 그렇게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니고, 근데 보통 중요한 거는 다른 사람들이 쉽게 창업을 하는 거는 결국은 이게 모두 사람들이 따라 할 수 있기 때문에 희소성은 좀 떨어지죠. 뭐 누구든지 다 차릴 수 있는 거는 약간의 위험성은 있다. 그래서 뭐 적극적으로 제가 뭐 차려라고 권장하는 영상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실제로 운영하는 데가 내가 생각했던 데보다는 그래도 장사가 잘 되고 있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내 돈 주고는 안 먹는다.